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뭐냐면, 인간이 이렇게 반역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신실함을 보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첫 시간에 봤지만 구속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인간을 구원하기로. 하나님께서 반역에도, 반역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몇몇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들을 계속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인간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십니다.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고 멸망시키는 것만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에게 계속해서 관심을 보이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지속적으로 관심을 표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관심을 하나님께서 표, 표현을 하시는데 어떻게 표현을 하시냐 하면 범죄한 인간과 단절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절하지 않으시고 계속 말을 거세요. 질문을 하십니다. 말을 걸고 질문한다는 것은 관심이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인간이 반역하지만 질문하고 관심을 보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가 반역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반역한 아담을 부르십니다. 아담을 찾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창세기 삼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를 부르시고 찾으시면서 그들의 죄를 책망하십니다. 그 다음에 너희들이 어찌하여 죄를 짓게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담에게 물으시니까 아담은 여자 때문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물으시니까 저 뱀, 뱀 때문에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질문하고 물으심으로써 계속 관심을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계보가 아닌 이 가인에게도 관심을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가인에게, 물론 가인을 책망하시기 위해서 물으시는 거지만 아벨의 근황을 물으십니다. 동생은 어떻게 됐냐? 이렇게 질문하시고 물으시는 것은 인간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나타내 보이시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우리가 좀 전에도 살펴봤지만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인간들을 바라보시면서 슬퍼하시고 한탄하시잖아요.
반역하는 인간을 보시면서 슬퍼하시고 한탄하신다라는 것은 관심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관심이 없으면 뭐 그러든지 말든지, 예? 아무 표현도 안 하시는 거죠. 근데 이렇게 아파하시는 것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세 번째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관심을 보이시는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잠재력을 억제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끝없이 끝없이 인간이 죄를 막, 예, 강력하게 짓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장치를 통하여서 그 죄를 억제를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약 한 네 가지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억제하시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탄의 세력과 원수가 되게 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아담은 하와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하와는 뱀, 뱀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의 근원인 이 사탄의 세력과 여자의 후손의 세력이 어떻게 합니까? 서로 원수가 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죄와 싸우게 하는 겁니다. 죄와 싸우게 함으로 이 죄를 억제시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그 반역하는 인간을 할 때 살펴봤지만 육 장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수명을 단축시키잖아요. 인간이 오랫동안 살면서 계속 죄짓게 하지 않으시고 인간의 수명을 한 백이십 년 정도로 하나님께서 단축시키죠. 근데 이제 뭐 모세 시대가 되면 팔십 년으로 또 단축이 되지만, 그래서 홍수 심판 이후에 창세기 십일 장 십 절 이후를 보게 되면요, 홍수 심판 이후에 인간의 수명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수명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단축시킴으로 죄를 억제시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하지 못하도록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께 반역했잖아요. 근데 생명 나무 열매를 그 상태에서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 상태에서 죄가 있는 상태에서 영원토록 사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내어 쫓는 것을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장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온 땅으로 흩어버리시죠.
하나님께서 어떤 한 공통적인 언어를 가지고 한 곳에 모여 살면서 어떤 죄의 세력이 바벨에서처럼 극대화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반역한 인간들을 버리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반역한 인간을 향해서 심판하시잖아요. 진노하시고 심판하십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영원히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들에게 진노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속하기로 협약을 맺었잖아요. 그래서 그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구속, 구원하기 위해서 버리지 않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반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에게 지속적으로 관심이 있구나. 모든 피조물 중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창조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그 관심을 거두어 가지 않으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이렇게 반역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반역하는 무리들 중에서 자기 백성들을 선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들을 선택하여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데요. 에녹. 에녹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 있는 곳으로 올라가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는 이런 에녹과 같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전 인류가 홍수로 심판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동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노아와 같은 거룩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들이 막 반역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과 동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중세 천년 동안 교회가 타락한 시기에도 하나님께서는 몇몇 경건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몇몇 경건한 사람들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지속될 수 있도록 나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또 족장들을 선택하셔서 동행하시잖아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그들과 동행하시며 인류의 구원 계획들을 진행시켜 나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족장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인 열두 지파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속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된 이유가 있어요. 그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역할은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할 그림자 역할을 그들이 하는 것이죠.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어떠한 복, 어떠한 예식, 율법, 이 모든 것들은 다 누구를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되기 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주시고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은 장차 오실 예수님을 모형하는 것이죠. 그림자 역할을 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 역할들을 다 감당해 나가는 것이 맞았잖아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열방의 구원을 위한 다리 역할들을 그들이 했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택한 자들을 구원할 다리 역할, 징검다리 역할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까지 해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림자 역할, 징검다리 역할. 자, 인간이 반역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역한 인간 가운데 계속해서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잖아요. 족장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 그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들에게 임재하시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잖아요. 광야에서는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성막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가나안 땅 입성했을 때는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다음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렇게 인간의 반역의 역사가 진행이 되어져 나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또 그 인간들을 또 인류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있는데요. 약 세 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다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동체 전체를 다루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에덴에서 물론 두 명밖에 없었지만 공동체 전체를 다루시잖아요. 홍수 심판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온 인류를 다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바벨에서 바벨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님께서 다루시잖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공동체로 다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다스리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는 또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도 다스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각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인이 범죄했을 때 가인 한 사람의 죄의 책임을 물으시잖아요. 또 하나님은 인간이 반역을 했을 때에도 에녹과 동행을 하시고 노아와 동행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개인적으로도 다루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세 번째로 개인과 가정의 연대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연대성 속에서 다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개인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런 가족의 그런 제도를 무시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그 온 가족도 함께 은혜를 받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세 명의 아들과 세 명의 며느리와 노아의 아내까지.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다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온 인류를 다스리시고 그 가운데 또 개인적으로도 다스리시고 또 개인과 가족의 구성원들 간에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모습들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로 살펴봤습니다.